물건 하나로도 사람의 인상이 바뀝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그 사람의 물건 선택은 곧 그 사람의 삶의 태도가 됩니다. 오늘은 가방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진료실에 칠십 대 여성 한 분이 오셨습니다. 허리는 굽었지만 표정은 밝고 말투는 단정하셨죠. 처음엔 연세가 훨씬 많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진료를 마치고 일어나시며 가방을 들었을 때 저도 모르게 고개가 갸웃해졌습니다. 커다랗고 낡은 청가방, 어깨끈은 닳아 끊어질 듯 했고 가방 입구는 벌어진 채 물건들이 엉켜 있었습니다. 표정과 말투는 고왔지만 가방 하나로 전체 인상이 무너져 내리는 걸 느꼈습니다. 사람은요, 무의식 중에 눈에 보이는 것으로 상대를 평가합니다. 말 한마디보다 더 강하게 사람의 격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소지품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방은 가장 자주 드러나는 물건입니다. 버스에서도 병원에서도 어디서든 손에 들거나 어깨에 메고 있으니까요. 가방은 단지 물건을 담는 도구가 아니라 당신의 삶을 담는 일상의 얼굴입니다. 그 얼굴이 흐트러져 있으면 나머지 모든 것도 흐트러져 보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젊고 세련돼 보이기 위해 옷차림보다도 가방 하나를 더 신중히 골라야 합니다. 어떤 가방은 불필요한 장식이 많아 오히려 나이를 더 들어 보이게 만들고, 어떤 가방은 색상과 소재가 싸구려처럼 보여 사람의 인상까지 가볍게 만듭니다. 반대로 어떤 가방은 단순하고 정갈해서 그 사람을 깔끔하고 단정하게 보이게 만들죠. 물론 브랜드가 중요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비싸지 않아도 딱 하나 품위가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품위는 값비싼 로고나 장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잘 정돈된 상태에서 나옵니다. 지퍼가 잘 닫히고 어깨끈이 튼튼하고 가방 안이 정돈돼 있는지, 색상이 계절과 조화를 이루는지, 이런 사소한 것들이 당신을 품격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사람들은 흔히 외모만 가꾸려 하지만 실은 그 사람이 어떤 물건을 들고 다니는지를 보면 그 사람의 태도, 습관, 그리고 삶을 엿볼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보여주는 삶보다는 채워가는 삶을 해야 할 때입니다. 그 채움은 소지품 하나에도 배어납니다. 지금 당신이 들고 다니는 가방, 잠깐 들여다보세요. 무게는 괜찮은지, 끈은 닳지 않았는지, 내용물은 필요한 것만 들어있는지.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을 더 젊고 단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야기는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며칠 전 한 어르신께서 진료실에 들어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박사 양반, 나 요즘 사람들 만나면 괜히 위축돼요. 뭐 하나 제대로 가진 것도 없고 옷도 늘 입던 거고 가방도 남편 거 물려받은 거 그대로예요. 그 말을 들으면서 가방 이야기를 다시 떠올리게 됐습니다. 단순한 패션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자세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하니까요. 육십 대를 넘기고 칠십 대를 향해 가는 이 시기엔 누구보다 당당하고 싶고 더 이상 비교하며 주눅 들고 싶지 않은 게 우리 마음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가방 하나에도 그 마음을 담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가방을 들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품고 다니는 것이라 생각해야 합니다. 삶의 자세, 내면의 정돈, 그리고 내가 나를 대하는 태도까지 그 안에 담기는 것이니까요. 그렇다면 어떤 가방이 좋을까요? 비싼 명품 말고 진짜 우리에게 맞는 가방 말입니다. 첫째, 가방의 크기입니다. 나이 들수록 큰 가방은 몸을 더 작아 보이게 만들고 전체적으로 처져 보이는 인상을 줍니다. 적당한 크기의 가방, 무게가 가볍고 딱 필요한 물건만 넣을 수 있는 크기가 좋습니다. 둘째, 색상입니다. 검정색은 무난하지만 너무 어두우면 얼굴까지 칙칙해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은은한 베이지, 짙은 와인색, 깔끔한 네이비 같은 중간톤이 훨씬 더 세련되고 따뜻한 인상을 줍니다. 셋째, 소재입니다. 너무 반짝이거나 얇은 천 소재보다는 탄탄한 천 혹은 무광의 인조가죽처럼 형태가 잘 유지되는 소재가 좋습니다. 이런 소재는 가방 자체의 품격을 주고 사용하는 사람의 신중함도 함께 느껴지게 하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방 속입니다. 가방은 당신의 하루를 담는 공간입니다. 너무 많은 약봉지, 오래된 영수증, 엉킨 마스크, 이런 것들로 가득 찬 가방은 당신의 삶이 얼마나 무질서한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정리된 가방은 정리된 하루에서 나옵니다. 가방을 꺼내는 그 손짓 하나가 당신을 더 단정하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혹시 가방 속이 어지럽지는 않은지 한 번쯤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정리는 젊음보다 더 강한 인상입니다. 그리고 그 인상은 당신의 품격이 됩니다. 한 번은 버스 정류장에서 한 아주머니가 가방을 메고 서 계셨습니다. 그 가방은 형광색에 가까운 진한 핑크색에 번쩍이는 금속 장식이 달려 있었고 손잡이 쪽은 낡아 해진 실밥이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었습니다.
지나가던 중학생들이 그분을 슬쩍 쳐다보고는 작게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웃음에는 나이 든 사람을 향한 조롱과 무시가 담겨 있었고 그 순간 아주머니의 어깨는 조금 더 움츠러들었습니다. 가방 하나로 사람이 이런 대우를 받는다는 건 서글프기도 했지만 분명 현실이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을 왜 겉모습으로 판단해? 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세상은 겉모습에서부터 태도를 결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건 화려하거나 비싼 겉모습이 아니라 균형 잡힌 인상입니다. 육십 대 이후 특히 여성이 든 가방은 그 사람의 건강 상태, 생활 습관, 심지어는 정서적인 안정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너무 작은 가방은 뭔가를 늘 숨기듯 다니는 느낌을 줄 수 있고 너무 큰 가방은 무거운 짐을 억지로 짊어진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균형이 필요합니다. 어떤 날은 활동적인 옷차림과 어울리는 크로스백을, 또 어떤 날은 조용히 산책 나갈 때 어울리는 토트백을 그날의 마음에 맞춰 가방도 바꾸는 여유가 인생의 품격을 바꾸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방을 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어깨를 펴고 천천히 걸으며 가방을 무겁지 않게 소지하는 사람은 그 자체로 인생이 정돈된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 모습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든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결국 가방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내 삶을 보여주는 하나의 거울입니다. 지금 내가 메고 있는 가방, 혹시 오랫동안 정리하지 않은 채 지니고 다니는 불편한 감정, 억눌린 기억, 혹은 지나치게 남을 의식한 선택은 아닌지 한 번쯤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가방을 바꾸는 건 단순한 쇼핑이 아니라 내 삶을 다시 정돈하고 내 안의 태도를 가다듬는 하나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어느 칠십 대 어르신이 진료실에 오셨을 때의 일이 생각납니다. 요즘 가방 하나 사려고요. 근데 뭘 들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백화점에 가니 다 너무 화려하고 젊은 사람들 것 같더라고요. 그분은 자신의 나이에 맞는 가방이 도대체 어떤 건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그 나이에 어울리는 가방이란 건 세상에 없습니다.
대신 내 삶에 어울리는 가방은 분명히 있습니다. 가방은 단지 물건을 담는 용도가 아닙니다. 내가 살아온 시간, 지금의 건강 상태, 걷는 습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방은 무조건 비싼 걸 고르는 것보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쪽이 좋습니다. 노년에는 허리와 어깨의 힘이 젊었을 때보다 약해지기 때문에 너무 무겁거나 크기가 부담스러운 가방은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가방의 크기는 내 걸음에 따라 흔들리지 않을 정도로 안정감 있고 무게는 가볍되 지갑, 손수건, 작은 약통 정도를 넉넉히 넣을 수 있는 정도가 좋습니다. 또한 가방의 디자인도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반짝이거나 과한 브랜드 로고가 드러나는 가방은 오히려 나를 더 연약하게 보이게 합니다. 정제된 색상, 예를 들어 진한 남색이나 부드러운 브라운, 은은한 회색 계열의 가방은 세련되면서도 나이 든 품격을 더해줍니다. 우리가 자주 잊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가방 안의 내용물입니다. 가방 속이 늘 지저분하면 그 사람의 일상도 정돈되어 있지 않을 확률이 높습니다. 반면 가방 안이 간결하고 정리되어 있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삶을 잘 가꾸고 있다는 뜻입니다. 즉, 가방의 겉모양뿐 아니라 속을 어떻게 채우느냐가 진짜 품격입니다. 노년의 삶에서 가장 매력적인 사람은 겉으로 화려한 사람이 아니라 속이 정갈하고 사소한 것 하나에도 신중하게 접근하는 사람입니다. 가방은 그런 사람의 모습을 아주 잘 드러내주는 매개체가 됩니다. 한 번은 공원에서 느긋하게 산책을 하던 중 두 분의 어르신이 나란히 걷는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그중 한 분은 작고 단정한 크로스백을 가볍게 어깨에 메고 계셨고 또 다른 분은 무겁고 큰 명품 토트백을 팔에 걸고 천천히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눈에 띄는 건 가방이 아니라 걸음걸이였습니다. 작은 크로스백을 맨 분은 자세가 곧고 걸음도 경쾌했는데 무거운 가방을 든 분은 계속 한쪽 어깨를 움켜쥐며 자주 멈춰 서곤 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저는 진짜 멋이란 값비싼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걸 고를 줄 아는 지혜라는 걸 다시금 느꼈습니다. 나이에 어울리는 가방이란 실제로는 없습니다. 다만 지금의 나에게 편하고 품이 있어 보이는 가방이 있을 뿐입니다.
육십 대를 넘기면 허리 디스크, 어깨 통증, 무릎 관절 같은 문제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이럴 때 무거운 토트백이나 큰 쇼퍼백을 메고 다니면 몸의 균형이 무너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년의 가방으로는 가벼운 소재의 크로스백이나 스트랩이 넓고 안정적인 숄더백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스트랩의 폭이 좁으면 어깨에 무리가 가고 피로감이 더해지므로 너비가 어느 정도 있는 걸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지퍼나 여밈 부분이 편리하게 열리고 닫히는지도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손의 힘이 예전 같지 않기에 작은 자석이나 단순한 여밈으로 되어 있는 것이 훨씬 편리합니다. 실제로 가방을 메고 거울 앞에서 몇 걸음 걸어보며 몸의 균형이 흔들리지 않는지, 걸을 때 스트랩이 흘러내리지 않는지를 직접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사소해 보이는 선택들이 노년의 일상을 더 편하게 그리고 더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품격 있는 노후란 결국 작은 불편을 줄이고 자신을 아끼는 생활에서 시작되는 법입니다. 가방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한 건 보여지는 것보다 느껴지는 것입니다. 무겁고 화려한 브랜드 가방보다 가볍고 편한 가방 하나가 나를 훨씬 더 자연스럽고 젊어 보이게 합니다. 특히나 손에 들고 다니는 가방은 허리와 어깨, 팔에까지 부담을 주기 쉽고 몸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려 자세가 구부정해지기 마련입니다. 그 결과 보기에도 더 나이가 들어 보이고 체력 소모는 생각보다 더 커집니다. 그렇다면 이 시기에 꼭 피해야 할 가방의 특징은 어떤 걸까요? 첫째, 너무 큰 가방은 피해야 합니다. 가방이 클수록 무게도 많이 나가고 안에 쓸데없는 물건을 계속 넣게 되어 점점 무겁고 부담스러워집니다. 둘째, 가방끈이 너무 얇거나 불편한 소재로 되어 있는 것도 피하는 게 좋습니다. 얇은 끈은 어깨에 파고들고 가죽이나 금속 체인 같은 건 몸에 부담을 주며 장시간 착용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셋째, 지퍼가 잘 열리지 않거나 닫힘이 뻑뻑한 가방은 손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되도록 부드럽게 열고 닫히는지 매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방 안에 무작정 이것저것 넣고 다니지 마세요. 정말 필요한 것 세 가지만 추리세요. 지갑, 휴대폰, 약봉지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세 가지만 넣고 가볍게 외출해 보세요. 몸이 훨씬 가벼워지고 걸음도 자연스럽고 당당해집니다. 우리의 품격은 값비싼 장식이 아니라 나를 위해 절제하고 아끼는 지혜에서 비로소 빛납니다. 가방은 그 지혜를 매일 들고 다니는 도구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함께 이야기 나눈 것처럼 나이가 들어서 더 중요한 건 무엇을 더 갖추느냐보다 무엇을 덜어내고 어떻게 단정히 살아가느냐입니다. 우리가 손에 들고 다니는 가방 하나에도 그 사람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무거운 것을 붙잡고 살아온 사람은 어깨가 내려앉고 몸도 마음도 늘 피곤합니다. 반대로 불필요한 걸 덜어낸 사람은 걸음도 가볍고 표정에도 여유가 깃듭니다. 가방을 보면 그 사람의 성격, 삶의 태도, 그리고 지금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지까지 조심스럽게 짐작할 수 있지요. 누군가 그러더군요. 진짜 멋진 사람은 비싼 가방을 든 사람이 아니라 가벼운 가방을 들어도 당당한 사람이랍니다. 우리는 이제 멋을 위해서 억지로 꾸미는 나이가 아닙니다. 삶의 무게를 덜고 조금 더 자유롭게 나답게 살아가는 것이 진짜 멋이 아닐까요? 이 방송을 보신 뒤 오늘 외출할 일이 있다면 한번 가방 속을 열어보세요. 지금 꼭 필요한 것만 넣고 어깨에 가볍게 걸쳐보세요. 거울에 비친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젊고 환하게 웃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작은 선택 하나가 나의 품격을, 나의 인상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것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조용히 응원하는 마음으로 댓글 한 줄 남겨주셔도 좋고 구독 버튼으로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주셔도 좋겠습니다. 항상 가볍고 품격 있는 하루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